안녕하세요. 인문회계 7주차 첫 번째 시간입니다. 벌써 6주나 지났습니다. 우리가 6주 동안에 계정과목론을 배우기 전에 전반적인 회계 흐름을 배우셨고요. 5주가 지나면서 하나하나 계정 과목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남은 기간도 상당 부분이 계정 과목에 관련된 내용들을 공부하게 될 텐데요. 현재는 자산 관련된 부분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금융자산과 관련된 또 다른 계정 과목을 공부할 텐데요. 바로 수취채권이라고 하는 겁니다. 사실은 수취채권은 이미 여러분들이 앞에서 기본 내용을 배우실 때 알게 모르게 한번 부딪힌 항목입니다. 바로 그때 매출채권이라고 하는 용어로 외상으로 물건을 팔았다, 외상으로 용역을 제공했다 할 때 매출채권이라는 개념이 나왔었죠. 바로 이제 그 부분들을 좀 더 자세하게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취채권이라고 하는 것은 영어에 보시다시피 받아야 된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받을 수 있는 권리를 우리가 수취채권이라고 하는데, 수취채권은 그 개념상 판매 시점이나 매각 시점, 당일 시점이 아닌 향후 미래에 대금을 받을 권리라고 하는 겁니다. 결국 현금 거래를 하지 않고 외상 거래했을 때 그 외상으로 한 거래를 나중에 현금 받을 수 있는 권리로 표시하기 위한 계정 과목이 수취채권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국제회계 기준이라고 하는 IFRS에서도 이 수취채권을 금융자산으로 분류하고 있고요. 우리가 금융자산 초창기 배울 때도 대여금과 수취채권이 금융자산에 포함된다는 걸 공부하셨습니다. 예를 이렇게 들어드리면 첫 번째, 우리가 재고자산을 판매하고 대금을 외상으로 한 경우, 이럴 경우에 쓰는 계정 과목이 바로 수취채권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두 번째는 기업이 재고자산이 아니고 사용하던 건물이나 차량 운반구 등 자산을 매각하고 역시 그 대금을 나중에 받기로 하는 경우, 이럴 경우에도 역시 수취채권이라고 하는 큰 틀의 개념으로서 계정 과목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수취채권을 좀 더 세부적으로 들어가 보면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수취채권은 매출채권과 미수금이라는 두 가지 항목으로 쪼개집니다. 자, 매출채권은 언제 쓰는 거냐 하면 바로 정상적인 영업 과정상에서 재고자산을 판매했을 때 그거를 외상으로 하면 쓰는 계정 과목이 매출채권입니다. 자, 재고자산은 원래 정상의 영업활동 과정에서 판매를 목적으로 보유하는 자산 이렇게 말씀드렸었죠. 그런 경우에 매출채권이라는 걸 쓰게 되는데요. 다시 매출채권은 외상매출금이라는 계정 과목과 받을 어음이라고 하는 계정 과목으로 세분화됩니다. 이건 우리가 나중에 다시 보시기로 하고요. 그 다음에 매출채권이 아닌, 다시 말해서 재고자산을 판매하지 않고 기타 자산들을 판매했는데 외상으로 했다. 이렇게 할 때 쓰는 계정 과목이 미수, 받지 못한 돈이라는 의미의 미수금이라는 개념으로 씁니다. 여러분, 미수금 하면 받지 못한 돈 했을 때 이게 자산인 느낌이 오시죠? 예, 이게 지금 외상에도 슬픈 것 같지만 향후에 현금이 들어올 수 있는 권리이기 때문에 역시 궁극적으로 기쁨을 줄 수 있다. 이런 관점에서 보시면 계정 과목들을 보는 순간 이게 자산인지 부채인지의 의미도 쉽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 사실 맨 처음에 기초회계를 배우게 되면 이 계정 과목에 대한 이해가 잘 안 되거나 계정 과목을 보는 순간 이 부분이 자산인지 부영인지 자본인지를 헷갈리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렇게 하나하나 계정 과목들을 이제 배워나가시면 그런 혼동 부분이 많이 줄어들 거라 생각이 됩니다. <clears throat> 자, 매출채권 중에 외상매출금이라고 하는 게 있죠. 외상매출금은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재고자산을 판매한 후에 나중에 받기로 약속만 한 거다 라고 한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시 그냥 아무 증빙도 없이 우리 외상으로 거래합시다 라는 식으로 거래가 됐을 때 쓰는 계정 과목이 바로 외상매출금이라는 계정 과목입니다. 자, 외상매출금은 아무 조건도 없이, 물론 오래 거래를 했던 사람들끼리 하겠지만 아무 증거도 없이 매출을 했다는 것을 증명하기가 불안할 수도 있고요. 또 뒤에 가서 다른 말 할 수도 있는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물건을 팔고 돈을 받을 권리가 있다는 뭔가 증표를 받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외상매출금 대신에 뭔가 증표로서 표시되는 부분이 바로 받을 어음이라고 하는 거죠. 어음은 뭔가를 이렇게 주겠다고 하는 또는 받겠다는 약속에 대한 개념이기 때문에 현금 대신 뭔가 증빙, 그거를 바로 우리가 어음이라고 얘기하게 됩니다. 자, 여러분 화면에 보시면 어음이라고 하는 그 샘플이 나오는데요. 보시면 이 위에 약속어음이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약속한 증서다 이런 개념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어음 번호가 나옵니다. 그리고 그 밑에 보시면 이제 받을 사람이 나오는 거죠. 인문상사에게 우리가 약속한다 이런 거죠. 얼마냐 하면 이 경우에는 금 200만 원이라고 되어 있죠. 200만 원을 주겠다는 약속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글로 표시한 것이 위의 금액을 귀하 또는 귀하가 지시하는 사람에게 이 약속어음과 상환하여 지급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하나의 돈을 받을 수 있는 증빙처럼 이제 활용되는 거죠. 그래서 어음에 보시면 이걸 언제까지 주겠다. 그리고 이걸 언제 발행했다. 그리고 이 어음을 보통 어음은 은행에 제출하면 은행에서 이 금액을 이제 돌려줍니다. 이게 바로 당좌거래에서 우리가 앞에 배울 때 수표를 얘기했었죠. 당좌거래를 활용하는 것은 수표만 있는 것이 아니고 이렇게 어음도 활용이 되기 때문에 이 어음을 은행에다 제시하면 우리가 거래하는 은행에서 지급할 것이다. 그리고 은행의 지점까지 구체적으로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거를 발행하는 사람이 누구고 발행지는 어디서 했다. 이 인문상상 발행인이 아니고 수취인이죠. 받을 사람이니까. 그래서 발행회사의 이름을 적고 발행인 이름을 적은 다음에 도장을 찍거나 사인하는, 보통 기업에서는 도장을 찍습니다. 직인 같은 걸 찍기 때문에 이런 것이 바로 약속어음의 증표로서 활용된다 하는 겁니다. 이 약속어음을 내가 받았다고 하면 그걸 특별하게 받을 어음이라는 말을 쓰고요. 내가 반대로 어음을 지급하겠다고 해서 발행을 해주면 그럴 때는 갚아야 될 의무가 있기 때문에 그것을 우리가 부채로서 지급어음이라는 말을 씁니다. 그러니까 받을 어음은 자산이고요. 지급어음은 그 개념상 부채로 되는 거죠. 그렇지만 모두 다 어음에서 출발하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이제 매출 채권이 발생하는 상황을 한번 보기로 하겠습니다. 가구업을 영위하는 주식회사 백두산이다 그랬으니까 이 회사는 가구를 사고 파는 걸 정상적인 영업을 하는 회사겠죠. 자, 첫 번째, 주식회사 한라산에게 의자를 20만 원 판매했다. 네, 현금 판매했네요. 그러면 분개는 차변의 현금 20만 원, 그리고 수익의 발생이니까 재고자산 판매했을 때 생기는 수익을 우리가 매출이라고 했죠. 매출 20만 원 이렇게 회계처리하면 되겠고요. 두 번째로는 주식회사 도봉산에게 책상 30만 원을 외상 판매했다 이렇게 됐네요. 드디어 이제 외상이 나옵니다. 돈을 받지 않고 거래가 된 거죠. 자, 이럴 때 쓰는 계정 과목이 바로 수취채권 중에서 매출과 관련된, 그래서 매출채권이라는 말을 씁니다. 특히 아무 증거도 없이 받은 거기 때문에 더 세부적인 과목으로 들어가면 이것은 외상매출금이라는 계정 과목을 써도 되는 거죠. 앞에서 분류할 때 외상매출금과 받을어음을 다 합쳐서 매출채권이라고 했기 때문에 매출채권은 외상매출금의 상위 개념입니다. 그래서 공식적인 재무제표에 표시가 될 때는 이렇게 매출채권이라 쓰는 게 맞는 거고요. 개별적인 기업에서 내부적인 장부로 관리할 때는 이렇게 외상매출을 써도 관계가 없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세 번째는 주식회사 지생의 책장 50만 원을 판매하고 이번에 뭔가 증빙을 받은 거죠. 예, 바로 어음을 받았습니다. 어음을 받았으니까 받은 사람 입장에서는 이게 받을 어음이 되겠죠. 그래서 역시 매출 채권이라는 대분류로 쓸 수도 있고 좀 소분류 계정 과목인 받을 어음으로 쓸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외상 매출금이나 받을 어음으로 표시가 되면 아, 이거 진짜 외상이구나. 아, 이거는 뭔가 어음을 받았구나 하고 구분할 수 있겠죠. 그래서 내부적으로는 저렇게 구분해 쓰는 경우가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모든 경우에 다 재고자산 판매했기 때문에 매출로 처리가 됩니다. 이게 바로 매출 채권에 발생을 할 때 그 항목에 따라서 처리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매출 채권이 있다는 것은 물건을, 재고자산을 판매하면서 대금을 받을 수 있는 권리가 있다는 것이기 때문에 언젠가는 그 대금을 회수하겠죠. 그래서 매출 채권을 회수했을 경우는 어떻게 처리하는가 하는 것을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식회사 백두산이 매출 채권을 갖다가 1개월 뒤에 회수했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앞에서 보시면 매출 채권이 30만 원 외상매출금이 있었죠. 그 매출 채권을 회수했으니까 더 이상 매출 채권이라는 자산은 존재하지 않고 현금으로 30만 원을 기록하면 되겠습니다. 자산의 증가, 그 다음에 자산의 감소, 이렇게 거래가 결합되어 있네요. 자, 그 다음에 지산으로부터 받으러옴을 갖다가 현금으로 회수한 경우 이렇게 되어 있죠. <clears throat> 자, 그럼 이제 받으러옴의 대금 금액은 50만 원이었기 때문에 역시 받으러옴 또는 매출 채권을 상계를 하고 현금을 회수한 것을 표시하면 되겠습니다. 역시 자산과 자산의 증가, 자산의 감소, 이렇게 거래가 결합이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물건을 팔고 나면 그 금액을 그대로 다 회수하는 경우도 있지만 재고자에 보신 바와 같이 물건의 일부 하자가 있거나 또는 단순히 고객의 마음이 변해서 물건을 되돌려주는 경우도 있겠죠. 그래서 그와 같은 부분들을 다시 한번 복습하는 차원에서 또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매출 환입, 매출 에누리입니다. 자, 매출 환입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 환자는 돌아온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돌아와서 들어온다 이런 거죠. 그러니까 나갔던 게 돌아와서 들어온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판매된 상품이 반환되는 것을 우리가 매출 환입이라는 말을 쓰고요. 매출 에누리라는 건 깎는 걸 에누리라고 하죠. 그래서 판매 금액 중에서 일부분을 할인받는 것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우리가 보통 매출 에누리가 발생하는 이유는 뭐냐 하면 물건에 하자가 있다. 그런데 반품할 정도는 아니고 조금 가격을 깎아주면 그대로 내가 쓰겠다. 이런 상황에서 그 깎아주는 금액을 부르는 게 바로 매출 에누리가 되겠습니다. 자, 매출 환입이나 매출 에누리는 매출자 입장에서 표시하는 계정 과목이 되겠죠. 반대로 매입자, 구매자 입장에서는 산 거를 내보내는 거니까 반대로 매입 환출이 되겠습니다. 그죠? 들어온 금액이 되돌아 나간다 이런 뜻이겠죠. 그래서 구매한 상품을 반품하는 거 이렇게 될 거고요. 매출 에누리에 대응되는 것은 바로 매입 에누리가 되겠죠. 매출 에누리는 판매한 사람이 그만큼 회수를 못하는 것이고요. 매입 에누리는 구입한 사람이, 구매한 사람이 그만큼 덜 주는 금액이다. 이런 개념으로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제품의 하자가 발생해서 일부를 할인받는 것이다. 자, 이렇게 다시 한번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와 같은 것도 다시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주식회사 백두산이 주식회사 남산에 책상 5대, 대당 10만 원입니다. 그럼 50만 원을 외상 판매했다는 거죠. 그리고 나서 한 대를 반품을 받았다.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면 반품을 받았다는 것은 바로 어떤 게 생겼냐면 매출자 입장에서 매출 환입이라는 게 생긴 거죠. <clears throat> 그래서 판매 시점에는 매출 채권 쓰고 매출 써서 총액을 기록했습니다. 근데 한 대를 반품받는 시점에서는 더 이상 한 대에 대한 건 매출이 아니니까 매출이라고 매출을 직접 감소시켜도 문제가 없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에는 그걸 구분하기 위해서 매출 환입이라는 계정 과목을 쓴 거죠. 그 다음에 처음에 판매 시점에서 돈을 받을 수 있는 금액이 50만 원이었지만 이제 한 대를 반품받았으니까 한 대분은 돈을 받을 권리가 없겠죠. 더 이상 기품을 주지 않으니까 그 매출 채권 한 대분인 10만 원을 감소시키게 됩니다. 자, 그냥 우리가 이렇게 매출로 줄여도 문제가 없는데 그러면 매출의 잔액이 50만 원에서 10만 원으로 주니까 매출 잔액이 40만 원이 되죠. 근데 매출이라는 계정을 쓰지 않고 이렇게 매출 환입이라는 계정을 쓰게 되면 매출은 50만 원이라는 잔액이 보이고 계정별로 환입이라는 것은 별도로 10만 원의 계정이 보여서 단순히 서로 상계시키고 같은 계정값 쓰므로 40만 원이라고 표시한 것보다는 전체 매출이 50만 원이라는 표시를 해주고 그 중에 반품된 게 또 얼마다 하는 정보를 각각 주기 때문에 내부 관리 목적에서는 훨씬 더 매출 관리를 쉽게 할 수 있다. 이런 장점이 있습니다. 자, 또 다른 개념은요. 한 대를 반품받는 대신에 원래 10만 원인데 5만 원을 깎아주겠다 라고 이제 만약에 했다면 이게 매출 애누리겠죠. 역시 이만큼도 매출 대금을 회수 못할 것이고 매출이 감소한 거니까 바로 위에 분기와 똑같이 매출 채권을 감소시키고, 여기도 역시 매출하고서도 관계없겠습니다. 그렇지만 아까 정보의 차이가 있으니까 이것도 구분하기 위해서 매출 애누리라는 용어로 써도 문제가 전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좀 더 자세한 표시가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또 이제 매출 채권의 수정의 또 다른 부분을 보면 이제 매출 할인이라는 게 있죠. 이미 앞에서 또 배우신 내용입니다. 정상적으로 물건을 팔았고 물건에 하자도 없고 고객도 만족하는데 물건을 팔다 보면 그 대금을 빨리빨리 회수해야 그 다음 그 자금으로 다시 물건을 구입하고 판매 활동을 이어갈 수 있기 때문에 매출자들은 물건을 파는 것만이 중요한 게 아니고 대금을 조기에 회수하는 게 상당히 영업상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대금을 조기에 회수하기 위해서 매출 채권이 아무 하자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빨리 갚으면 일정 금액을 깎아주겠다 라고 하는 개념이 바로 매출 할인인 거죠. 그래서 매출 할인은 예, 조기 회수에 따라서 일정 대금을 깎아주는 것을 표시할 때 매출 할인이라는 말을 쓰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재무제표상 손익계산에 나타나는 매출액이라고 하는 것은 당초에 처음 팔았을 때 총 매출액을 표시하는 게 아니고 그 중에서 나중에 매출이 감소된 효과가 있는 매출 에누리와 환입 또는 매출 할인 부분을 차감한 금액, 총 매출액과 대비를 해보면 이게 바로 순매출액이라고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순매출액이라는 부분이 손익계산서상 매출로 표시가 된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동일한 논리로 매출 할인이 매출자 입장이라면 구입자 입장은 매입 할인이 되겠죠. 자, 그러니까 결국 같은 거래에 상대방이 있기 때문에 판매자가 쓰는 계정 과목과 구매자 또는 매입자가 쓰는 계정 과목은 거래 하나를 가지고 서로 상반되는 계정 과목을 쓰는 거죠. 매출이 있다면 매입이 있을 것이고, 매출 채권이 있다면 매입 채무가 있을 것이고, 매출 환입 에누리가 있다면 매입 환출 에누리가 있겠죠. 매출 할인이 있다면 매입 할인이 있을 것이다. 그렇게 해서 매출에 대한 회계 처리가 확인이 된다면 상대적으로 매입에 대한 회계 처리도 어느 정도 정리가 될 수 있다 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예를 또 들어볼까요? 자, 주식회사 백두산이 주식회사 금강산에게 매출한 내역이 있습니다. 자, 보면 첫 번째, 금강산에게 상품을 300만 원어치를 외상으로 판매했네요. 예, 그리고 판매 조건은 보니까 괄호 속에 이렇게 나와 있는데 한번 재고에 보신 기억이 있는데, 자, 이 앞에 있는 것은 뭐냐면 30일 이내에 갚으면 2%를 할인해 주겠다. 그렇지만 전체 매출 금액을 60일 안에는 다 갚아야 된다. 이런 거죠. 그러니까 한 달 이내에 갚으면 2% 깎아주고 한 달에 못 갚으면 나머지 한 달 동안 다 갚아라. 이게 이제 외상 판매 조건이 되는 거죠. <clears throat> 자, 두 번째, 금강산에 판매한 상품의 일부가 부주의로 파손이 되었다. 물건에 하자가 생겼죠. 그래서 외상 판매 대금 중 40만 원을 깎아주기로 했나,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면 물건을 반품하지는 않았네요. 반품 사유에도 불구하고 대신 어떻게 했어요? 그래도 좀 쓸만하니까 돈을 좀 깎아다오, 이렇게 된 거겠죠. 그럼 매출 할인이 생겼네요. 아, 매출 아니요. 매출 에누리가 생겼네요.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주식회사 금강산이 미지급된 외상대금 중 50%를 현금으로 지급하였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처음에 300만 원어치 외상으로 판매를 했는데 우리가 나중에 40만 원을 깎아줬으니까 실제로 받을 수 있는 대금은 260만 원인 거죠. 그 미지급된 260만 원 중에서 반을 받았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주식회사 금강산은 미지급된 외상대금 잔액을 현금으로 지급하였다. 그럼 결국 지급이 반반 이렇게 지급했는데요. 날짜를 보시면 처음 지급할 때하고 두 번째 지급할 때 11월 29일과 12월 15일입니다. 그럼 최초 매출할 때가 11월 9일이죠. 그럼 11월 9일에서 11월 29일까지의 기간은 21일 지났으니까 우리가 아까 외상판매 조건에서 앞에는 30일 이내에 갚으면 2% 깎아주겠다는 조건에 맞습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대금 결제는 매출자 입장에서 매출 할인이 발생할 수 있는 거고요. 그다음에 12월 15일은 최초 판매일로부터 30일이 지났으니까 이거는 할인이 전혀 없는 거죠. 자, 이 상태의 분석을 하고 관련된 분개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최초의 매출 채권을 300만 원 잡은 상태에서 매출 할인에 관련된 거를 보면 아까 제가 50%를 갚았다고 했는데 이 50%가 130만 원 나타나죠? 여기 보시면 260입니다. 매출 최초의 매출은 300이었는데 중간에 40만 원의 매출 애누가 있었으니까 260에 50%. 그러면 원래는 130만 원을 내가 받아야 됩니다. 그런데 30일 이내에 갚았기 때문에 2%를 깎아주는 거죠. 그래서 2%에 해당하는 게 26,000원이니까 내 수중에 들어오는 돈은 그걸 차액으로 나타나는 127만 4천 원이 되는 거고요. 26,000원은 매출 할인이라고 하는 개념, 계정 과목으로 표시하게 됩니다. 반대로 물건을 산 금강산의 입장에서는 매입 채무가 260만 원이 있었겠죠. 그러니까 그 중에 반을 갚았으니까 매입 채무를 없애고 현금은 2%가 할인된 98% 금액만 지급하는 겁니다. 나머지 2%인 26,000원은 매입 할인이라고 하는 계정 과목을 쓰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12월 15일은 이미 지났으니까 그냥 130만 원 전액을 바로 현금을 받으면 되는 거고, 매입자 입장에서도 130 전액을 현금으로 지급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경우에 전체 총 매출이 300만 원이었는데 매출 애누리 발생한 게 40만 원이 있었죠. 매출 할인이 26,000원 발생했기 때문에 손익계산에 표시될 매출액은 바로 이 두 금액을 차감한 257만 4천 원이 손익계산서에 표시가 되는 매출액이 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해서 이번 시간에 매출채권, 특히 수취채권 중에서 그 하나의 부분인 매출채권에 대한 발생 및 회수, 그리고 매출채권의 변동에 관련된 회계처리를 공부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수취채권의 나머지 부분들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